10월달에도 마찬가지로 10분에게 10만원, 10만원씩 드리겠습니다. 가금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2020 추석 대잔치 20주년 기념으로 한게임 포커에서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응모권이 내가 지금 12장이거든. 7개만 쳐도 줘. 그래서 뭐 복불복으로 여러분들이 당첨되면 내한테 당첨됐다 이야기해라. 70장 모아서 갤럭시 폴더 이거 해야 되겠다. 아니다, 시계. 가위바위보 한 번에 만원인데 걸리면 1000억까지 걸립니다.
이기면 1,000억 골!
야, 저 사람 30억 걸렸네. 뭐?
졌다. 이겼다!
응? 응! 아, 그 옆에 10억도 있는데 만원에 거의 5.5억이야 얘들아. 자, 이 중요한데 한 번 더 빠. 아, 이건 아니잖아. 가위바위보가 뭐 이리 어려워. 나는 큰 판에서
한 번 더!
놀 1000억 걸리면 저기 시청자 이벤트로 차 한 대 드릴게요. 저기 국산차 중고차 한 대 드릴게요. 이벤트 합니다. 빠! 이거 말도 안 돼. 아니, 계속 지노. 이거 게임에서도 돈 다 꼬르는데 이것까지 안 주면 뭐야노. 옛날에 동네에선 잘했는데 추억이 가위바위보 다 졌어요. 추억이 사라질 것 같아요. 어? 자, 한게임 포커에서 정식적으로 홍보를 하는 난닝구 방송입니다. 요즘에 제 채널에 한게임 포커가 인기가 나날이 올라가고 있어요. 이 38억이 100억이 되는 모습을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출발. 아, 나 안 할란다.
콜.
이거 어쩔 수 없다. 승부 봐야지 뭐. 아이, 죽어라 죽어라.
체크. 체크. 콜.
처음에는 이제 몸풀기식으로 내가 좀 잃어주거든.
한 번 더!
자, 비겼는데 똑같은 거 내면 진다. 자, 주먹 낼게. 그렇지.
이겼다!
특성을 알았어. 똑같은 거 내면 져. 5.6억만 피하자. 넘어가라, 넘어가, 이 써봐라마. 왜 안 넘어가는데? 하가만 가면 30억인데. 또 돌다가 또 제자리에서 또 그래. 아하이. 자, 아이, 다 죽으면 뭐야, 너.
Die. Die. Check.
책이 어디 있노? 자, 풀.
풀.
자, 이래가 기본적으로 4억 받고 들어갑니다.
Die.
요런 건 겁나 잘합니다. 계속 죽으면 길이 상해. 게임이. 3, 4, 아, 큰일 났네, 이거. 참, 진짜 골치 아프네. 아.
이거는 스트레이트는 힘들고 이 카드는 최소 two pair.
Check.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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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자, 그거 봤죠? 자, A를 안 버리길 잘했죠. 그죠? 여기서 full 때려줍니다.
풀.
Die, die, 콜, die.
자, two pair만 돼도 끝까지 갑니다. I, A 3봉. 자, triple이네요. 저 살살 꼬실게요. 쿼터.
쿼터, 쿼터.
죽지 마라. 아이, 또 쿼터 했나? 에라이스 바르마 뒤져보라, 그나마. <laughs> 어허이, 맥스.
Max.
에라이스 바르마.
콜.
큰일 났다. 잠깐만. 아, 정말. 아, 스트레이트 플러시 같은.
체크, 콜.
5, 6, 7, 8인 것도 알고 깔린 것도 알지, 이 사람아. 어차피 마지막 한 장 보고 들어갔는데 돈 다 들어갔는데 풀어서가 뜰 수도 있는데 마지막 한 장까지는 봐야 될까 이가. A triple 가지고 어떻게 죽어 사람이가. 아, 씨발, 재수가 없네. 재수가 없어. 아이씨. 돌아! 돌아! 쳐라! 와, 저기서 안 넘어간다. 쳐라! 아, 씨발. 자, 일단 100억을 따야 되니까 지금 급하니까 복구할 거는 충분하거든 지금. 자, 13억 50만 골드야.
빙,
실력이라는 거는 버튼 누른 거밖에 없어. 운이 좋아야 돼.
Ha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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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콜.
자, 9. 자, 잘 봐.
아침. Two cut.
야, 돈꼬르는 made인데 이거 골치 아프네.
Three cut.
Die,
콜,
아, 하필 꽁이고 얘들아.
콜.
점심. One 패스.
정말 또 갑자기 패스 캐보면 돌아본다 이거.
One,
빙, 하프,
저녁. 패스.
아, 씨발, 돌아보겠네. 야, 이 스바라마.
체크,
콜,
돈꼬르는 made라니까.
콜, 콜.
콜,
아침.
하프, 하프,
합.
die,
die, 콜.
점심.
아!
One cut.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진짜로.
체크, 하프,
아, 이게 왜 나와? 아, 또 그냥 재수가 오늘 너무 없다, 얘들아.
die,
아니, 솔직하게. 아, 씨.
콜, 콜,
콜,
이번에 카드 괜찮은데.
아침. Two cut.
아, 나 씨발.
Two cut.
아, 나 미치겠네. 아, 또 꿍 들어왔네.
Two cut.
아, 나 안 할란다. 바꿔볼란다.
하프, 콜,
아, 나 짜증나가.
콜,
아니, 8made도
콜,
점심.
아니고.
One cut. One cut.
콜, 콜.
die,
저녁. One cut. One cut. One cut.
체크, die, 콜.
아, 나 미쳐버리겠네. 이럴 때는 또 못 단다, 애들. 내가 운이 없는 게 맞네, 얘들아. 참나. 꿍인데 또 이럴 때는 또 애들이
하프, 하프,
하프,
못 따.
하프, 하프, 콜,
아!
콜,
콜.
아침.
와, 나 이제 약 올리는 거 비슷해.
Two cut.
짜증나 죽겠네, 진짜, 오늘.
Two cut.
One cut.
아, 나 이거 뭔데, 얘들아, 진짜.
Two pass.
내가 올인할게.
빙, 콜,
콜,
아, 나 모르겠다.
따당, 하프, die,
아, 올인할란다, 그냥. 올인할란다.
콜, 콜, 체크, 콜.
패스.
말이 되나?
어? 내가 메이드 들면 상대한테 한 번도 아니고 계속 밟히고, 그러니까 메이드 뜬 거를 바꾸면 상대방은 못 띄우고 베이스로 먹어버리고.
콜, 콜,
야, 아플러시 아플러시 미친다.
하프,
돌아!
Die.
못 먹어도 go, 못 먹어도 go지 얘들아.
하프, die,
One pair인데 메롱메롱. 아, 이거 음성 채팅되나? 메롱메롱 하니까 강퇴시켜보는데? 야, 근데 이번에는 오래 버티긴 버티는데 이게 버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돈을 따야지.
콜, 체크, 콜,
야, 이 써봐라. 뽀뿔 들어오잖아. 모르면 가만히 있으라고.
콜,
콜.
체크,
뻥 한번 칠게.
Full.
Die.
Die,
묻잖아. 가만 할 말 없잖아. 내가 묻잖아. 이게 실력인 거야. 카드가 없어도 먹었잖아. 이게 카드 칠 때는 돈이 적거나 많거나 여러분들 긴장감이라는 게 원래 좀 중요하다. 그죠? 방금 내가 6벌이었나? 이거 아닌, 방금 6벌이었나?
Full.
아니, 방금 6벌이고 6 들어왔나? 아니지?
Full.
콜,
왜 갑자기 콜하는데?
체크,
마, 뽀뽀리, 야, 뭐하는데 너? 그래. 아이고 고맙다 씨발. 아이고 고마워. 아, 나도 쫄린다. 야, 이건 아니잖아. 저 개발자네. 전마가 늦게 쳤는데 왜 내가 강퇴당하는데? 억울해 돌아버리겠네. 아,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저스 발음이 돈 꼴랐다고 나를 추방시켜버리네. 자, 51억까지 지금 올라가는 중요한 지금 저 시점인데 요걸로 100억 딸 수 있겠나?
빙, 체크,
이거 올인할게.
Full.
Die,
빨간색.
Full.
Die, 콜,
또 찝찝하다. 하나 또 걸렸네. <laughs> 참. 기다렸다는 듯이 서바람이 플러스인데.
체크,
아, 플러스가 이거 플러스인데.
콜, 체크, 콜,
제발. 제발! 짜!
빙, 콜, 콜, 체크, 콜,
에야! <laughs> 서바람아 다 갖고 와. 30원. 그래, 기사회생. 야, 뭘 꼽노 임마!
콜, 콜,
하나. 와, 맞, 이게 이제 느낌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한테 말 걸지 마라. 내가 이래가 300을 따으니까. 어이? 인증 검증됐으니까.
그래, 원래 이제 요런 포커 이런 거는 훈수 두면 안 돼. 여러분 진짜 빰떼기 많습니다. 북날라가.
Ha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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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f.
니 이거 치는데 <laughs> 옆에서 야, 콜, 콜,
콜, 콜, 콜, 콜.
아침.
die, die. 진짜 빰떼기. 야라 이씨 바람아, 니가 뭔데 자꾸 간섭하노?
Two cut, two cut.
그냥 박살 나는 거야. 어?
Die.
내가 여러분한테 그냥 재밌게 보여주는 거야.
콜,
아이고.
패스. 점심, 패스, 패스, 패스.
저녁. 빙, 콜. Half, 콜, 콜.
콜, 콜,
아, 1, 2, K.
아침. 박스. Three cut, two cut.
Two pass.
Die, 빙.
이게 운이다.
콜, 하프,
이게 운. 근데 이 운도 있잖아.
Half.
가다가 야른 패스한테 밟혀 뒤진다.
Die.
die,
그런 건 어쩔 수가 없는 거다. 근데 다른 애들 다 들어오는데 나는
die,
아이씨, 따라오지도 않아. 강태를 써말하면 이거 없애라 좀. 아니 뭔 놈의 저 강태가 뭐 어디 뭐 10분에 한 번씩 하노 이거.
점심. 패스,
어? 하루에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무슨 어디 뭐 하프 하프 말하는데. 아니 강태가 좀 심하다.
패스.
진짜 좀 이제 뭐 느리게 치거나 그런 애들은 강태하면 되는데. 어? 아니 뭐하노 저런 애들 강태시키라고. 사람이 강태를 안 시켜요.
Die.
die,
강태시키라. 가만 놔두잖아. 뭐 친구가 뭐야. 겁나 느리게 치는데.
하프,
돈 골라봐라. 막 좋게 생겼나.
Die. 콜.
야, 이 판 겁나 크다.
아침.
7천만 원이네.
One cut.
<laughs> 야, 잠깐만 집중 좀
One cut.
빙.
할게. 얘들아, 아 잠깐만, 이거 잽잽이 다 나간다. 이거 그 7천만 원 가장 큰 방이거든. 숨만 쉬면 그냥 50억인데. 자, 잠깐만 말 걸지 마라. 채팅방 조용해라. 진짜로 심각하니까.
아침.
베이스만 좋게 나와.
Two cut. Three cut.
Two cut, two cut.
콜.
자, 조용.
Die.
die, die,
따라가야지 뭐.
점심. One cut, one cut.
Half.
까만 거 나와야 되는데.
콜.
저녁. 패스.
패스했나?
One cut.
아, 나 진짜 막 왜 네가 나오냐고. 스페이스바가 나와. 스페이드. 아이씨. 아, 나 씨.
책,
와, 재밌네 이거. 아니 오늘따라 아니 진짜로 얘들아, 와, 막 약 올리는 거 비슷하게 막 진짜.
콜.
아침.
Two cut.
Two cut, three cut.
베이스 좋아.
하프,
잠깐만.
Die.
하프, 콜,
하프 쳤나? 뭘 다이해.
콜.
점심.
One cut.
자, 하트.
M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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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제발, 제발, 제발.
저녁.
One cut.
One cut.
Pass.
책, 콜,
콜.
이거 <laughs> 어쩔 수가 없다. 내가 떴었으면 그럼 어떻게 됐겠노? 반대로 얘들아, 내가 8, 7 이래 떠가지고 많이 떴어 봐라. 그지? 어? 떴었으면 100억인데. 무슨 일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음에 자 저기 과감하게 100억 출발한다. 에? 습 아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족불라.